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데이식스입니다.
안녕하세요, 데이식스입니다.
아, 앉으셔도 돼요.
네, 안녕하세요. 데이식스 리더 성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, 영케이입니다.
안녕하세요, 원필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, 도훈입니다.
자, 여러분 데이식스의 세 번째 팬미팅 I Need My Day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네, 어, 오 년 만에 팬미팅입니다. 어, 콘서트 페스티벌에서만 저희가 최근에 계속 하다가 이렇게 팬미팅으로 만나 뵙게 되어서 어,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고 이렇게 오늘 제가 저희가 좋아하는 분들이 둘러싸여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
신입사원들도.
아 맞네, 아 맞네, 아 신입사원들이지?
그러니까 아사원.
아 맞네, 아 맞네, 신입사원들이었지. 아 그리고 또 신입사원분들이 어, 피치 못해서 네, 재택근무하시는 분들 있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또 라이브로 또 계속 어, 송출이 돼가고 있으니까요.
아, 오늘 재택근무하시는 신입사원분들도 계셔가지고.
어, 우리 같이 이 장소에 있다 생각하고 계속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약간 뭐 재택근무 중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
예. I Need My Day로 타이틀이 좀 바뀌었는데 타이틀 의미를 우리 박 대리가 좀 설명을 해볼까?
아, 예, 알겠습니다. 어, 일단 첫 번째 뜻은 일상 속의 my day, 뭐 나의 날, 작은 쉼이 필요하다라는 뭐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 뜻은 우리 데이식스가 진짜 우리 마이데이 분들이 정말 필요하다라는 것을 어, 예, 의미하기도 합니다.
그래서 오프닝을 신나는 어, 댄스 댄스와 아주 어, 힐링이 되는 힐러로 시작을 해봤습니다.
유.
오. 네. 어, 근데 빡 대리는 자켓을 안 걸치고 왔네.
그래, 배터리.
그래, 베스트만.
박 대리는 뭔가? 박 대리도 아니고 박
배터리.
의상이 쿤양이네, 쿤양이야.
대리.
제가 제가 또 이 <laughs> 드레스 코드를 또 제가 착각을 해버려가지고 오늘 예, 깜빡했습니다.
네. 오. 아, 그래서 혹시 힐러 할 때 마이데이가 팔동작 따라한 거 보셨습니까?
아, 다 보이죠, 보이죠.
네, 이거 마이데이 사이에서 유행인 것 같지 않아요?
아, 그렇습니다.
맞는, 맞, 맞아요.
예, 예.
맞아요. 우리 데이 컴퍼니 직원들로도 직원들로서 우리도 한번 유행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?
맞, 맞는 것 같아요.
아, 네, 좋아요. 아, 윤 부장님께서 지금 약간 유행을 밀고 계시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
예. 아, 그러면 아, 부장님께서 원하시는 바 다 이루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유행인 거죠.
아,
네,
아, 그럼요,
그럼
그러면 유행인
그럼요.
좋지 이제.
겁니다.
아.
네.
자, 우리끼리 하면 좀 심심하니까 어, 또 초대 손님을 모셔볼까 합니다.
어허.
이분들 모시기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박해필도 나와주세요!
아유, 전국 순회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우리 마케필보.
오, 좋아요. 좋아요.
예.
미치겠네.
이야, 이분들 모시기 참 어려웠습니다.
그러니까요.
자, 어떻게 자기소개부터 해볼까요?
네, 좋습니다.
예.
그러면 캐부터
그래.
어, 예. 오, 오늘은 필 씨부터 한번 해볼까요?
순서대로 한번. 아, 좋습니다.
아, 자기소개요?
거꾸로.
필 씨 잘 계시나요?
오케이. 네, 잘 있어요. 아, 나 여기 있을게.
아, 원필 씨 말고요.
아, 네, 나 여기 있을게요.
예.
앞에 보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사실 많이 긴장했는데요. 음, 오늘은 두 번째라 덜 떨리기도 하는 것 같고 약간 떨리는 것 같기도 하고 어, 그렇지만 제가 오늘 정말 끼를 발산해 볼 거예요. 그러니까 저 아, 많이.